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현재 1500명의 코인원픽 구독자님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 제가 방송을 킨 이유는 바로 이 도지코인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걱정이 많으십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도지코인 언제 사야 돼요? 언제 들어가야 돼요? 언제 팔아야 돼요? 언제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? 이런 거를 많이 물어보세요. 그때마다 제가 명확한 수치를 좀 못 가르쳐 드리고 좀 잘 좀 판단을 해보셔라. 하지만 되도록이면 관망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그 도지코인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얼마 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지금 추세선 1, 2, 3, 4 다 무너졌어요. 지금 추세선이 다 무너지는 추세예요. 하락하는 추세선이라고 이제 판단이 좀 들고요. 근데 조금 오늘 희망적인 얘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 거는 현재 요 지지선으로 선정한 선 있잖아요. 요 지지선을 제가 331원으로 선정했어요. 현재 그 사이에서 코인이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약간 공격적으로 좀 이제 투자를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면 요 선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. 왜냐면 반등을 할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만약에 그래도 조금 더 확인해 보겠다 하면은 그 다음날 이제 그 다음날이 되면 여기 추세선 5번인 한 327원, 327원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. 그리고 내가 정말 나는 안정적인 게 좋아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이미 반등한 후에 요 하락 추세선까지도 뚫은 후에, 하락 추세선까지도 만약에 뚫는다면 여기서 반등하고 시간이 좀 걸리겠죠. 뚫으면 한 요 정도. 그러면은 한 345선 이후에 한번 매수를 해보는 게 좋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도지코인이 어제도 거래량이 급감했지만 오늘도 제가 미리 거래량을 지금 보니까 어제보다도 더 이제 떨어졌죠. 계속 이렇게 거래량이 급감하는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조금 희망적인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스토캐스틱이란 지표가 굉장히 어느 정도 정확해요. 정확한데 오늘이 지금 29일이잖아요. 스토캐스틱 지표가 이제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증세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면 매수 시점을 한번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선들 있잖아요. 지지선에 해당되는 지금 시점, 그 다음에 조금 더 보겠다 하면 27선, 327선, 그리고 나는 이것도 아니고 좀 더 기다렸다가 완전히 올라간 다음에 사고 싶다 하시면은 요로부터 며칠 지난 한 342선 정도, 342선에서 345선 정도, 요 선에서 한번 구매를 추진해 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고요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만 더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이제 도지코인에 투자한 사람들 있잖아요. 도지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 저한테 태클을 엄청 걸어요. 여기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제 개인의 의견입니다. 여기에 여러분들이 뭐 태클 걸지 마세요. <laughs> 막 저한테 막 그래요. 도지코인 오를 텐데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너가 왜 그러냐. 아니, 잘 알지 못하는 사람도 본인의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. 댓글을 다실 때 그렇게 댓글을 다시면 제가 <laughs> 강제로 다 차단을 해요. 저는 읽어보지도 않아요, 그런 댓글은. 굳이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마세요, 여러분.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린 게 마음에 안 들잖아요. 그럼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. 듣지 않으시면 됩니다. 그건 선택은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저는 여러분들의 선택을 강요한 적은 없습니다. 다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만약에 저라면 이렇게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또 저희 코인 원픽방의 구독자분들이 계속 저한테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제가 아는 걸 최대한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굳이 저와 생각이 안 맞으면 거기에 댓글을 달으면서까지 뭐 서로 피곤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제가 보자마자 댓글 지우고 바로 차단합니다. 그러면은 그냥 소통이 아예 안 되는 거죠. 예. 저는 모든 사람과 소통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예. 지금 서로 세상에서 이렇게 잘 맞고 괜찮은 사람들하고도 사귀는 게 벅찬데, 안티팬들, 뭐 안티 하는 사람들, 부정적인 사람들, 안 좋게만 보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하고 소통을 한다는 것 자체는 그냥 시간의 낭비예요. 예, 그냥 피곤합니다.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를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